양주시에서 토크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시민 백여 명과 강수현 양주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 현안을 놓고 궁금증과 해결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기업 유치를 비롯해서 적극적인 행정을 주문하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계속해서 박영찬 기자입니다.
양주시에서 시민 문답 토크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양주시의 시 승격 이십 주년을 기념하고 출범 일 주년을 맞은 민선 팔 기 양주시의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양주시민 백여 명과 강수현 양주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현장에 오지 못한 시민들을 위해 온라인 생중계도 진행됐습니다. 양주시 현안에 대한 폭넓은 논의 속에 안정적인 정주 여건 조성을 위한 일자리 대책을 주문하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강 시장은 양주시가 수도권 개발 규제에 봉착해 있음을 지적하고 일자리 창출을 위한 기업 유치에 집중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근로자 수는 증가하고 있고요. 또 기업 수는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타지로 지금 출근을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기업이 들어오는데 어려움이 있고 양주시에서 진짜 빨리 풀어야 할 그 숙제고 하기 때문에 기업을 유치해서 어떤 관내에 일자리를 많이 마련하는 게 가장 이제 급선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적극적인 행정을 주문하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면장에게 주어진 예산 운용의 범위가 협소하다는 지적과 함께 민원 대응에 소극적인 양주시 공직사회에 대한 일갈도 이어졌습니다. 강 시장은 각 지역 읍면동장의 예산 자율권을 늘리는 한편 적극행정 면책제도를 통해 소극적인 양주시 공직사회를 개혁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쓸 수 있는 그, 그 면장 포괄 사업비가 사실 얼마 안 되더라고요. 일단은 겁부터 먹고 민원인이 얘기를 하면 일단은 안 돼요 하고 시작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종합관찰제 예산이나 그런 부분들은 하여튼 필요할 때 최대한 많이 편성을 해서 읍면동장들이 즉각 즉각 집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들이 아 이거 해드리겠습니다 하는 대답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책임을 안 묻는 그런 면책제도가 있습니다.
네.
근데 하여튼 그런 제도를 최대한 많이
양주시는 토크 콘서트에서 나온 내용을 향후 시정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시민들이 어떤 것들을 원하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직접 들어보고 앞으로 삼 년 동안 아무튼 그 시정을 펼쳐가는데 적극적으로 참고하려고 합니다.
이날 행사에선 삼십구 번 국지도 조기 준공과 교외선재개통 등 교통대책의 조속한 추진을 촉구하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